행사장에 아무거나 가져오기.
이 구도가 개웃김. 이게
그치, 와와. 아니, 너.
물 머금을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아직. 네.
아이시스.
엄마 빨리 와요. 자, 행사장에 아무거나 가져오기.
아, 맛있다. 아니, 잠깐만.
아니, 너무 많이 먹었어.
너무 많이 먹었어. 그냥 계속 물 마시는 사람 되는데. 먹을 것 같으면 삼키자.
아니, 삼키다가 사라질 것 같아요.
응? 응? 아, 그럼 제가 물을 먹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소개해야 되잖아요.
소개하는 사람도 먹고 하는 거야. 최악이야, 최악.
뭐로 말할 거냐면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진상을 탄 입니다. 아, 나 물 안 먹었어. 내 에그타이머한테 왜 그래? <laughs> 님한테 왜 그러세요?
이거 생명의 위협이 있어. 꽃에 물 들어가요.
물 주고 왔다고. 아이씨, 코로 들어왔어.
아니, 그러니까 생명의 위협이 있다니까.
야, 이 촉촉하다, 촉촉해.
아, 좋아.
죄송해요. 너무 흥분했어. 아니, 나 무슨 마요네즈 가져왔길래. 아, 이따 밤에 먹어야지.
아니, 이거 콧물이 더 나와.
엄청 물티세. 와, 이따가 먹어야겠다.
야, 아니 근데 저 보자마자 살인이야, 살인.
이거 보자마자, 혜정이가 좋아. 네.
아, 나 우리 아까 이제 한 턴 돌았어, 한 턴.
아, 물 못 먹겠어. 토할 것 같아.
힘들어.
그걸 왜 눌러? 그걸 왜 눌러?
건전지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 건전지 넣어놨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
아니, 이러고 참다가 이 하다가 참아야 하느니라.
아니, 못 참겠어요.
저 새끼가 미쳤나? 저 새끼가 미쳤나?
아니, 둘 다 바다로 들어가. <laughs> 야, 우리 잘 맞는다.
야, 들어 바다 들어가냐?
나 이것만 나오면. 아, 미쳤나봐. 그런 거 어디다 가져가자.
왜?
바가지 여기다.
호흡이야?
참다가 얘 보니까, 아, 진짜.
아, 새님.
아니, 미친.
나 말고 봤어, 말고.
잘해, 잘해.
아, 생긴 거 보고 성격 생각 안 했는데.
아, 나 짧고 굵었다.
미친 거 아니냐고.
끝난 거 이미 그래서.
아, 힘들어. 미친 거 아니야.
살에 걸렸어.
아직도 남아있어.
뒤에서 아저씨가.
저 아닙니다. 뭐야? 카구라 나온 거야?
카구라. 아, 미친 거 아니야?
아빠 쪽. 아빠.
아빠 찐따!
알아.
그러게 잘해줬어야지.
아, 카무이 학대? 카무이가, 아, 아니네.
카무이가 아빠가 카무이 학대한 거야. 수상해. 렌지 같은데. 밝아.
카구라는 엔지니까. 아밍.
카미.
다른 치킨 포장하기.
포포.
아치포.
바포.
하포.
바보.
하포. 사이다.
아이스티.
아, 시원해.
언니 흉복도 있어. 우리는 언니 앞에서 영원히 노래 못해.
그럼 왜 하는데, 제 인격을.
제5인격. 우리 해야지. 제5인격 해야지. 제5인격 하려면 핑구만 5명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핑구 닮았다는 소리 들었더니 5명 하면 이제 한 명이 핑구임. 얘는 일단 1, 2, 3 해야 돼. 간지러. 잡았어. 간지러워.
없어, 실조.
우리 옷 중에 한 명쯤은 오늘 끝날 때 실밥 나온다 한 표 걸어도 되냐? 아, 저 이거 신품이라고요, 니가. 우리 다 신품이야. 다 신품이 됐나? 헤이! 가발 하나 똑 해서 얘 연결해. 나 말고, 나 말고! 아니야, 안 들려. 약간 아깝게 더 크게 들려. 아! 미친 거 아니야?
맘마 먹어, 맘마 먹어.
여기.
아!
뭐야, 바보들. 바보들아.
야, 몰랐는데 초코초코 밑에 설명에 딱 개쬐끄맣게 초코와 아몬드라 적혀있어.
아, 그래?
어, 몰랐어.
우리는 그거 모르고 잘 시켰던 거네, 나름. 내가 보면 너무 불미스러워.
들어줘. 모동숙 박수.
어?
어떻게 들고 다녀야지?
뭐야?
아, 빨간색 뺏겼어. 빨간색 뺏겼어.
비키라 해.
뺏겼어.
뺏겼다.
돈 안 넣었잖아.
그냥 타, 애들이만.
애기들은 영원히
<laughs> 배터리였구나. <laughs> 너 세핑이야, 세핑.
내 핑크 안 돼. 누가 하는 거야, 근데 이거? 그냥 뺏기면 아파가지고. 잘 어울린다.
그거 후진도 있어.
이거 지 맘대로 가!
이 구도가 개웃기. 이 구도가 개웃김.
뒤에 타도
최악이야.
야, 이 바보야.
너무 짧다.
3분인데?
3분이나 돼?
엉덩이 만지지 마. 나 그럼 너 짤 거야.
응애. 응애. 아, 보디빌더.
그리고 아들 놈의 새끼한테 팔 잘림.
네가 처음부터 그러지 말았어야.
탈모, 탈모.
네가 말 끝까지 안 들었잖아.
헐! 7시야. 집 가면 9시.
아, 근데 해가 안 져서 맨날 여름 행사 늦게 퇴근한다고.
실제로 작년에 이러고 있는데 표정이.